친구들 안녕 안녕, 조이 츄예요. 오늘은 조이가 오랜만에 아이엠스타 게임기를 하러 왔는데요. 친구들은 5월에 황금 연휴 잘 보냈나요? 조이는 가평도 놀러 갔다 오고 너무너무 재미있었는데 요즘에 진짜 미세먼지가 심해서 계속 이렇게 마스크 쓰고 돌아다녔어요. 친구들도 꼭 마스크를 끼고 다녀야 해요. 그럼 즐겁게 오늘도 게임해볼까요? 고고! 자, 그럼 오늘도 첫 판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 판을 시작해볼게요.
플레이 모드를 선택해주세요.
조이가 지금 옆에 기계에서 2,000원을 넣었는데 2,000원 다 먹었어요.
앞으로
잠깐만.
왠지 잘 될 것 같은 기분이 들어. 카드가 아래서부터 한 장 나와요. 잊지 말고 뽑아줘요.
아!
카드를 한 장 더 살까요?
<laughs> 조이에게 있는 카드예요.
이어서 카드를 사면 보너스 아이템을 받을 수 있어요.
메리골드 윙 원피스.
보너스 아이템이 있으면 오디션에 합격하기 쉬워져요.
심지어 오늘 입으려고 했는데 오늘은 바지 입을 거예요. 점프슈트.
오디션을 선택해주세요. 캠페인을 선택해주세요. 일의 종류를 선택해주세요.
우리 좀 많이 올라갔으니까
아이돌의 길 그 두 번째. 이렇게 짧은 치마. 완전 귀여워.
오늘도 아랑이로 도전할게요.
오늘 오디션 타입은 팝이네.
팝! 오늘은 조이가 굉장히 좋아하는 옷이에요.
셀프 프로듀스 스타트. 바코드를 아래로 향하게 해서 굉장해! 비비드 키스 카드야!
실제로도 입고 싶은 그런 옷이에요.
이 무대에 딱이네. 비비드 키스.
여기에
이 무대에 딱 액세서리 카드.
이거를 할지
액세서리 효과가 추가됐어요. 액세서리 카드.
이게 더 귀엽겠다.
액세서리 효과가 추가됐어요.
아닌가?
액세서리 카드. 액세서리 카드. 액세서리 효 이걸로 좋으면 버튼을 눌러주세요.
아, 완전 귀엽다. 오늘 옷.
신상 드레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옆에 돈을 먹은 기계는 아직까지 멈춰 있어요.
이벤트 스타트! 리듬 마크와 같은 색 버튼을 눌러주세요. 럭키 스타를 뽑으면 어필 레벨이 상승. Level up! Special 어필을 할 수 있어요. 다음은 초록색이에요. 연속 콤보! 어두운 거리에 불빛이 켜지지 집에 가. Level up!
늦었지만 조금만 늦게 조금 더 늦게 오늘은 어른이 되고 싶어.
어필 찬스! 순서대로 눌러주세요.
진한 달콤 립스틱
타이머로
후!
준비해둔 모든 게 완벽한데 나 집에 돌아간다 걱정하기 싫어.
저플 키스. 잘하는데? Level up!
지금은 그저 힐을 신고 춤을 추고
Level up! Special 어필을 할 수 있어요. Level up! 다음은 노란색이에요. 다음은 버튼을 길게 눌러주세요. 연속 콤보 성공으로 럭키스타가 추가돼. 어필 찬스! 순서대로 눌러주세요.
후! Very good!
점프 키스. 잘하는데? 콤보! Level up! Level up! Special 어필을 할 수 있어요. 유닛 어필 찬스! 타이밍에 맞게 눌러주세요. 선라이트 듀엣! 퍼펙트! 이벤트 대성공!
이벤트 성공! <laughs> 네.
모두가 멤버여서 행복했어.
와, 아이템 획득했어요.
수고! 엄청 창피해. 보상 아이템 할 거야.
아, 랭크가 참 빨리 안 올라가네요.
기입 중이에요.
와, 또 도화전설 카드가 나왔어요. 프리미엄 카드 날개옷 프린세스 슈즈예요.
앞으로 15초. 오디션을 선택해주세요.
오늘은
로맨스 챌린지, 윈터 드림 글래스 하이 일의 종류를 선택해주세요.
로맨스 도전? 오늘은 섹시 버전으로 할 건데 이거 해봐야지.
이걸로 됐어? 오디션해볼 아이돌을 선택해주세요.
오늘은 누구를 해볼까? 오늘은 주리.
나를 봐.
드림카드를 추천하는 무대예요.
드림카드, 그치만 드림카드가 없기 때문에 오늘은
셀프 프로듀스 스타트!
상그리아 로사야. 나한테 딱이지.
상그리아 로사를 입힐 거예요.
이 무대에 딱이네.
그리고
굉장해! 비비드 키스 카드야!
신발과
이건 어필을 기대할 수 있겠어.
액세서리 카드, 액세서리 효과가 추가됐어요.
액세서리까지 이렇게 입혀볼게요.
이걸로 좋으면 버튼을 눌러주세요. 신상 드레스 보너스가 추가됐어요. 유닛 멤버를 선택해주세요.
멤버는 이 친구,
같이 열심히 하자.
친구.
같이 열심히 해요.
아, 이쁘다.
자, 가자! 평소대로 유닛 어필을 할 수 있을
너무 공주 같지 않아요, 친구들?
이벤트 스타트!
제부터 한 번만 할게요.
가슴이 두근대 그 리듬에 마법이 펼쳐져 연속 콤보!
아, 네.
어느 레벨 up! 눈을 떠버렸네.
오늘 기계가 이상하네.
사랑도 level up! 내겐 전부 level up! 마음을 닫질 않아. 어필 찬스! 링이 겹치면 눌러주세요. 상위 웨이브! 굉장히 굉장해! 이 기세로 가보자고요. Level up! Level up! Level up! Level up! 반짝이는 내가 될 거야. 어필 찬스! 링이 겹치면 눌러주세요. 하이 점프!
네.
굉장해 굉장해! 이 기세로 가보자고요. 연속 콤보!
동생 매니저는 프리파라 어제 했다고 막 그러더라고요.
연속 콤보!
대회 했다고.
Level up!
네, 그 동생 매니저가 삐져 있어요.
연속 콤보!
동생이 형 집에는 도배도 안 해놓고 대회 열었다가 아임스타에서 아임스타에 있는 동전 다 써가지고 돈 많이 못 썼다고.
Level up! 연속 콤보! 유닛 어필 찬스! 링이 겹치면 눌러주세요.
빨간 제대로 삐져 있어요.
트리오 플라이트!
아, 이쁘다.
38만 원 현금으로 가져왔는데
퍼펙트! 결과는 성공!
이벤트 대성공!
이 옷도 너무 예쁘다.
아이카드 저 기계 동전 안 그래도 조금밖에 안 들어가는데
네.
모두가 멤버여서 행복했어.
제 동전도 풀어갖고 애매한 삐져 있나 보다.
rank up이 될까?
보상 아이템을 거야.
Rank up! Rank up 했다!
아이디 카드가
17로 rank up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아이디 카드
예요?
이번에는 쇼핑을 해볼게요.
써요. 앞으로 10.
5초.
와, 과연 무슨 카드가 나왔을까요?
왠지 잘 될 것 같은 기분이 들어. 카드가 아래서부터 한 장 나와요. 잊지 말고 뽑아줘요.
과연, 과연. 아, 이거는 블루삭스 슬립온이에요.
이어서 카드를 사면 보너스 아이템을 받을 수 있어요.
이거 조이 있었나? 기억이 안 나네.
카페에다가 올렸다?
일단 또 해볼게요.
올렸지 않아?
카드가 아래서부터 한 장 나와요. 잊지 말고 뽑아줘요. 아이템 획득.
이렇게 올려놨다고
와!
번업 코롱.
카페에다가.
팬이 많이 늘어요.
상그리아 로사 오션 헥스 스커트.
카드를 한 장 더 살까요?
그래서 애들이 걱정이
예쁘다, 그쵸?
이어서 카드를 사면 카드가 아래서부터 한 장 나와요. 잊지 말고 뽑아줘요.
아, 이거는 조이에게
모임이 준다고.
번업 코롱.
있던 카드죠. 비비드 컬러 올인원.
팬이 많이 늘어요.
비비드 걸리 올인원.
카드를 한 장 더 살까요?
오늘
이어서
와, 귀여운 옷이 나왔어요. 캔디 볼 트레이너.
카드를 한 장 더 살까요?
카드 볼 수 있어요?
이어서 카드를 사면 보너스 아이템을 받을 수 있어요.
귀여운 상의가 나왔고요.
그래서 아까 그러면 카드가 나왔다 했잖아요.
액세서리!
번업 코롱.
어비셜 시스터
카드가
팬이 많이
리본.
없어서 지금 이게 없어서
늘어요.
이건 없는 액세서리예요.
우리가 아직 못 갖고 온 거랑
처음 나왔어요.
카드를 한 장 더 살까요?
그래서
아, 이것도 있는 카드예요.
팬이 많이 늘어요.
하트 캐주얼 스커트.
그래서 에러가 나서
카드를 한 장 더 살까요?
또 해야겠어. 아, 이것도 있는 카드야.
났을 때
팬이 많이 늘어요.
볼럽슈어스 버터플라이 샌들 2개나 있어요.
소리가 막 소리가
우와, 이거는 없어요.
오히려
번업 코롱.
Girly pink turtleneck.
오류가 많이 난다고 하더라고요.
팬이 많이 늘어요.
조이가 좋아하는 옷 스타일이다.
오류가 되게 심하게 나.
카드를 이어서
네.
번업 코롱.
실버 글리터 숏 팬츠.
팬이 많이 늘어요.
이거는 조이가 없는 카드이긴 하네요. 신기하게 생겼다. 하이가 나왔어요. 중복되는 옷이 몇 개 나와서 남은 3,000원을 마저 더 하고 갈게요.
플레이해주세요. 아이엠스타 카드를 다시 편으로 하세요. 카드가 아래서부터 한 장 나와요. 잊지 말고 뽑아줘요.
제발. 와, 이것도 근데 있는 거예요.
번업 코롱.
프린스 오브 아쿠아 탑스.
팬이 많이 늘어요. 카드를 한 장 더 살까요?
와,
번업 코롱.
상그리아 로사 플라운스 스왈로 스커트.
팬이 많이 늘어요. 카드를 한 장 더 살까요?
누구?
아이템
우와, 이거 있는 카드예요.
번업 코롱.
패칭 엔조이 슈즈.
팬이 많이 늘어요.
친구들, 오랜만에 아이엠스타 게임 재미있었나요? 오늘 쇼핑도 많이 했는데 예쁜 옷들도 많이 나오고 중복도 많이 나왔어요. <laughs> 다음번에는 좀 더 재미있게 돌아올게요. 그때까지 안녕! 뿅! 친구들, 안녕 안녕. 저희가 다시 한번 볼게. 목소리가.